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요, 히스기야 왕이 병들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 절을 보면요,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그러죠. 히스기야 왕이 병들었다. 어느 정도 병이 심했냐? 죽게 되니. 그러니까 죽을 정도의 병에 걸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병에 걸리면 사람들이 굉장히 위축되잖아요. 근데 위축된 상황에서 또 어떤 메시지가 들려오냐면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였나이다 하니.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뭘 받은 거예요? 사형 선고를 받은 거죠. 지금 몸이 아파 죽게 되었는데 죽을 것이다 라는 그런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뭐 어떤 사람이 병에 걸렸는데 얼마 살지 못한다 그런 얘기 들으면 사람이 굉장히 위축되잖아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들은 히스기야 왕이 어떤 모습을 보이며 또 행동하냐면 이 절을 보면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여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그러죠. 지금 히스기야 왕이 기도했다 라는 말을 하면서 기도했다라는 말을 합니다. 뭐 기도를 어느 정도로 했을까? 굉장히 간절하게 기도했을 겁니다. 자, 이런 기도가 있은 후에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반응하셨냐면 오 절 보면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셨고 네 눈물을 보았다. 내가 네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고. 자, 그렇게 기도한 그 왕에게, 히스기야 왕에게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육 절에 보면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그러니까 굉장히 위기 상황에 놓여 있었는데 그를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고, 그리고 앗수르 손에서 당장 끌려가지 않도록 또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하셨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절부터 저희가 육 절까지 읽었지만 팔 절까지 보면 지금 그 얘기예요. 병들었는데, 슬펐는데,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고쳐주셨고, 그 다음에 생명이 연장됐고, 그 다음에 보호를 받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내용이 이제 팔 절까지 이야기고요. 뒤에 가서 이제 그가 나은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는 뭐 너무 우리가 읽으면 금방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어떤 한 사람이 병들었는데 기도해서 나았다, 이렇게 쉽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학교에서 국어 시간에 지금 읽은 문장을 간단하게 요약하라 하고 시험 문제를 내면 아마 이 시험 문제에 대해서 뭐 점수를 조금 받을 사람이 없을 겁니다. 문장 자체가 뭐 어려운 것도 아니니까 금방 이런 내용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문장 또 이 이야기를 이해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근데 뭐가 어려운 건가요? 그러니까 이 내용, 스토리를 이해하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하지만 어려운 것이 있다면 뭐가 어려우냐? 이 히스기야 왕이 겪고 있는 마음의 아픔과 고통, 실제 이런 상황 속에서 그가 매우 매우 힘들어하는 그 상황, 그것을 이해하는 것은 쉽지 않죠. 물론 읽으면서 아, 히스기야 왕이 참 어려웠겠다, 힘들었겠다, 뭐 그 정도 이해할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더 깊게 자기 일처럼 그 마음을 헤아리는 분도 있긴 하겠지만 대부분 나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별로 실감 있게 다가오지 않는단 말이죠. 우리가 죽음에 대한 문제를 얘기할 때도 나에게 가까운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는 아주 리얼하게 느끼지만, 그러나 뭐 하루에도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사람들의 죽음에 대해서 그런 소식을 들어도 우리가 그것을 뭐 그냥 아주 안 됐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아주 마음 깊은 곳에서 안타까워하며 슬퍼하며 그러진 않잖아요. 하지만 히스기야 왕은 지금 본인이 그런 입장에 있으니까 굉장히 힘들어하는 겁니다. 통곡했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때 그가 나타난 현상, 상황 이런 것만을 알고 이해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죠. 그의 마음 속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감성적인 부분, 감정적인 부분, 슬퍼하는 그런 마음, 이런 모든 것들을 좀 같이 느끼는 것, 이것을 이해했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런 이해가 쉬운 건 아니란 말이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바가 있는 것 같은데 미국의 유명한 신학자 중에 월터 스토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이분이 유명한 신학자인데 그분 아들이 그 오스트리아 등산을 가가지고 떨어져 죽었습니다. 근데 그 죽은 아들의 이야기를 쓴 책이 아버지의 통곡이라는 책이에요. 근데 그 책을 보면 그 아들의 죽음 그 날부터 일 년 동안의 이야기를 쓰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너무너무 큰 아픔을 겪습니다. 그렇죠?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너무너무 슬퍼요. 그래서 장례식을 치르는데 신학자니까 대부분 믿는 사람들이 오지 않았겠어요? 근데 그 믿는 사람들이 와서 하는 이야기가 위로한다고 하는 이야기죠. 뭐 선의적으로 하는 얘기죠. 다 우리가 천국에서 만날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안타깝지만 그러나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니까 괜찮다라고 위로하는데 그 유명한 신학자가 그런 말들이 하나도 위로가 되지 않더래요. 위로가 되지 않더래요. 그 책에서 그가 하는 말이 나의 슬픔은 그분들이 말하는 그러한 사실을 몰라서가 아니라 내 앞에 내 아들이 지금 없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볼 수 없다는 것, 이것이 나를 찢어지게 아프게 하는 마음의 상처인데 사람들은 그것을 읽지 못하고 그냥 원론적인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너무너무 실망을 해요. 그리고 도움이 안 돼. 차라리 그렇게 말하려면 무슨 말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십시오. 아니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그냥 안아만 주든지 그것이 더 위로가 됐지 그런 정답을 말하는 것이 하나도 위로가 되지 않았다라는 말을 그 책에 씁니다. 물론 그 책이 처음에 느꼈던 그때부터 일 년 후의 이야기를 통해서 일 년 후에는 마음이 많이 정화되고 그리고 그런 아주 감성적인 아픔이 좀 더 약화되면서 또 겨-, 생각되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인간이 어떤 사건 상황을 겪을 때 겪어야 되는 그런 아주 마음의 깊은 그런, 어, 아주 뭐 회오리 치듯이 막 유동치는 그런 마음들을 이야기는 참 힘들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읽을 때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정도로 끝나버리면 그것을 그냥 하나의 교과서를 읽는 정도로 끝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중요한 이야기는 사실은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예요. 이 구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유다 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그의 병이 나을 때, 자 이제 병들었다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병들었던 상황은 과거의 이야기죠. 근데 그 과거의 이야기를 어떻게 한다고요?
기록한 글이 이러하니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미 병이 났어요. 병이 난 그 히스기야 왕이 병들었을 때 상황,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이 있죠. 그런 상황을 지금 자기가 글로 기록한 거예요. 내가 그때 내 심정이 이러했다. 내 마음이 이러했다. 내가 이만치 힘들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 본문의 앞에 나오는 얘기는 이런 상황에 대한 이야기라면 구 절부터 나오는 이야기는 그가 내 마음 속에서 겪는 마음의 심정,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하나의 기도의 형식이긴 하지만 그런 내용들을 하나하나 이야기하는데 보십시오. 구 절 보면 병들었다가 그의 병이 나을 때 기록한 글이 이러하니라 이러면서 십 절부터 되어지는 이야기가 뭐냐면 중년 때 그러죠. 내가 말하기를 나의 중년에 스올의 문에 들어가고 그러죠. 내가 중년 때 스올의 문에 들어갔다는 말은 뭐예요? 이 스올이라고 하는 것은 지옥이란 말이잖아요. 내가 아주 지옥에 들어갔다라는 말은 말은 굉장히 굉장히 고통스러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의 마음의 이야기를 지금, 지금 하나하나씩 풀어내는 겁니다. 내가 중년 때 스올의 문에 들어갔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나의 여생을 빼앗기게 되리라 하였도다. 나의 여생을 다 뺏겠다. 내 인생은 끝나고 내가 지금 중년의 나이인데 이제는 모든 것이 희망이 사라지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나의 지금 현재 상태, 그것이 너무너무 힘들다. 그 힘든 상황을 스올의 문에 들어갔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아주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하리니 산자의 땅에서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하겠고 내가 세상의 거민 중에서 한 사람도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이제 더 이상 사람을 볼 수가 없겠구나. 왜 볼 수 없게 돼요? 죽으면 사람을 볼 수 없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이야기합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어느 인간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여기 히스기야 왕도 내가 더 이상 사람을 볼 수 없겠구나 그렇게 이야기하죠. 십이 절 나의 거처는 목자의 장막을 거둠같이 나를 떠나 옮겨졌고 직공이 베를 걷어 마름같이 내가 내 생명을 말았도다. 내 생명을 말았다는 얘기는 이제는 나는 더 이상 소망이 없고 이젠 죽을 때만을 기다리는 그런 심정을 피력한 것이죠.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지금 마음에 있는 깊은 고통을 지금 적나라하게 기록한 거 있는 겁니다. 지금은 병이 나아서 그 당시보다는 좀 더 나았겠지만 그 당시 본인이 겪었던 이야기를 쓰는 겁니다. 아마 그 상황 속에서는 뭐 이런 글을 기록할 여력도 없었죠. 너무 힘드니까. 완전 절망 상태니까. 근데 지금은 조금 나니까 지금 나아진 상태에서 그때 겪었던 그런 마음들을 지금 하나하나씩 정리하는 거잖아요. 그럴 때 내가 너무너무 힘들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물리적으로도 몸이 많이 아팠겠죠. 내가 아침까지 견디었사오나 주께서 사자같이 나의 모든 뼈를 꺾으시오니 조속간에 나를 끌어내시리라. 끌어내리라. 그런 어떤 육체적인 아픔, 고통 이런 것들이 굉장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어찌 감당할 수 없는 아주 극한 상황 속에 그는 뭐라고 기도해요? 십사 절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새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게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하나님 날 도와주십시오. 너무너무 힘듭니다. 내 마음은 이렇습니다. 라고 지금 울부짖는 거잖아요. 십오 절 보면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이루셨사오니 내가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내 영혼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신토록 방황하리이다. 그가 방황했던 그 마음의 고통, 육체적인 고통, 이 모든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가 기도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졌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뒤에 보면 소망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하지만 지금 얘기의 핵심은 뭐냐면 그가 그 상황 속에서 겪어야 되는 아주 고통스러운 그 마음을 적나라하게 펼쳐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요, 사람이 꼭 병이 아니더라도 힘든 일을 겪거나 절망적인 상황들을 겪게 되면 와, 그 마음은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렇죠? 어떤 사람이 그 마음을 이해해 줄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하더라도 남의 아픔, 남의 고통을 쉽게 이해하지 못해요. 어떨 때는 정반대로 생각할 때가 있어요. 에? 어떤 사람이 매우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으면 아, 바빠 죽겠다, 돈 많이 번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돈 많이 번다라는 생각하지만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들고 그냥 여유 없이 살아가는 그런 건 생각 못 한단 말이죠. 운동선수가 금메달을 따면 와, 저 사람 출세했다, 금메달을 땄다, 성공했다 이런 것만 생각하죠. 하지만 그 금메달을 따기까지 고통스러웠던 하나의 과정 과정을 사람들은 잘 생각하지 못해요.
나타난 현상, 눈에 보이는 것, 어떤 질문에서 답하는 정도, 그런 것만 생각하지 그 마음 깊은 곳에 들어가서 그 마음을 이해하지 못해요. 그래서 유행하는 말 중에 어떤 얘기를 하면, 아유, 영혼 없는 글, 영혼 없는 말, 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 영혼이란 말이 아주 적절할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영혼 없이 말하고 영혼 없이 행동하고 영혼 없이 그냥 뭔가는 해요. 이 세상 속에서 그냥 뭔가 살아가요. 어떤 삶의 형태, 생각의 형태, 모든 것은 있어요. 하지만 영혼이 없다란 말을 하잖아요. 문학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그 영혼이 없다는 말이 뭐예요? 그 내면 깊은 곳에 인간이 안고 있는 많은 어려움과 슬픔, 이런 것들을 함께 공감하고 같이 알아줄 수 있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깊이 느끼는 사람은 홀로 된 기분을 느끼잖아요. 야, 이 고통은 나만 느끼는 것이구나. 어떤 누구도 나의 이 아픔을, 나의 고통을 알아주지 않는구나. 그래서 매우 매우 힘들어합니다. 물론 힘들어하는 그 사람은 자기 고통이니까 힘들어하지만 또 다른 사람의 아픔에 대해서 또 그만큼 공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할 때가 있어요. 인간은 좀 이기적이니까요. 내가 처, 아주 안 좋은 상황에 처했을 때 그 마음을 똑같이 알아줄 수 있는 인간이 없다는 것이죠. 인간이 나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이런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이런 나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런 얘기를 볼 때마다 아, 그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아니라 뭐 그런 일이 있었구나, 담담하게 이런 것을 이해해야 되느냐. 아니죠. 이런 말씀이 주어진 것을 볼 때마다 우리가 지금은 그런 것이 조금 무감각하지만 세월이 가면 갈수록, 우리의 삶이 성숙해 갈수록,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 갈수록 사람들의 마음을 아는 그 깊이, 그 감성까지 이해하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그런 교훈이 아니겠어요? 오늘 제목이 뭐냐면 눈물을 아는 인생이에요. 눈물을 아는 인생. 내 눈물은 좀 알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남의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남의 인생에 대해서는 그 사람의 눈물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살까? 내 일이 아니니까, 남의 일이니까 쉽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 인간, 인간이 하나하나 겪어야 되는 그것은 너무너무 깊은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그런 마음을 알아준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사실 교회라는 것은 뭐예요? 에클레시아 그러잖아요. 예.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공동체를 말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니까. 그 공동체가 필요한 이유가 뭡니까? 요즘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 이 비대면 예배가 많이 행해지니까 그냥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예수는 믿으니까, 하나님은 믿으니까 꼭 교회가 모여야 합니까? 지금은 특수상황이니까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죠. 그러나 교회 본질은 아니란 말이에요. 교회는 모이는 것입니다. 모이는 것. 왜 모여야 됩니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나약한 인간들이 모여서 그 안에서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면서 서로를 겪어가면서 이해해주고 그러면서 신앙이 자라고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를 같이 소망하게 되고 죄인들이 서로 위로를 받으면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을 배우는 것이 교회니까 공동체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이렇게 비대면 예배 드리는 건 비정상인 거죠. 사실은 비정상이란 말이죠. 어쩔 수 없으니까 더 큰 의미에서 사람을 살리고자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죠. 우리가 이런 코로나의 상태, 이런 비대면의 이런 것을 통해서 더욱더 인간관계가 멀어지고 이제는 혼자 살아야 되고 떨어져 있어야 되고 거리두기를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정말로 이제는 사람들의 눈물을 이해하지 못하는 쪽으로 더 삭막하게 갈 수 있는 분위기잖아요. 내가 살아야 되니까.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이런 말씀을 접하면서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느냐. 아, 눈물을 아는 인생이 되어야 되겠다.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있을까? 코로나로. 우리나라는 몇 명이 지금 코로나 걸렸다 이런 쪽에 많이 비중을 둔다 그래요. 하지만 다른 나라에는 그런 쪽도 물론 비중을 두지만 코로나로 걸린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아픈 얘기를 많이 한다 그래요. 우리는 코로나에 대한 아픔 얘기를 많이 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코로나는 그냥 감기 정도로 생각하나 봐요. 그냥 코로나 걸렸다가 조금 지나면 뭐 전염병이니까 전염 때문에 그냥 뭐 격리시키긴 하지만 그러나 뭐 그거는 그렇게 큰 뭐 죽을 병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한대요. 하지만 어떤 사람은 죽을 병이래요. 이게 후유증도 있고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근데 그걸 너무 많이 얘기하지 않으니까 그냥 전염되는 거 방지하는 그 정도만 생각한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 이 병을 앓게 된 사람들은 이런 것이 사회적으로 이런 병이 알아서 위축되는 것도 있죠. 내가 알았으니까 또 다른 전염시키면 안 되니까 또 갇혀져야 되고 그런 것도 힘들지만 그러나 또 실제로 물리적으로 그 병을 알아서 당하는 고통, 힘든 괴로움 그런 것도 있겠죠.
경험을 안 해봤으니까 그것이 얼마나 힘든지는 모르죠. 하지만 그 내면의 세계를 다 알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이런 말씀을 통해서 그런 사람들의 심정을 마음으로 감정으로 한 번 더 느껴보는 그런 자세, 그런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히스기야 왕의 그 병들었을 때 그 아픔들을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런 것을 보면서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가? 우리가 그의 기도에서 볼 수 있는 것은 그 자신의 아픔을 그대로 표현하잖아요. 아프니까 아프다고 표현을 합니다. 뭐 엄살 피는 게 아니죠. 아프니까. 아픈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두려운 마음을 그대로 피력합니다. 아픈 마음을 그대로 피력하고 아픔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해요. 살려달라고. 그 살려달라는 그 말은 얼마나 얼마나 애절하겠습니까? 내가 곧 죽을지도 모르는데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는 이 사건을 보면서 아하, 우리가 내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겪고 있는 그 아픔, 그 눈물, 그것을 이해하는 것, 그것을 아는 것, 그것이 진짜 진짜 인간으로서의 모습이고 인간으로서의 아름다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늘 사람을 접할 때 나와의 경쟁 관계로 생각하지 말고 그 사람이 나타나는 현상을 보고 아, 저 사람은 잘했다 못했다 라고 판정하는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외형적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이런 모든 과정 속에서 겪어야 되는 그 많은 과정의 아픔들, 그런 것들을 볼 줄 아는 눈, 그것이 신앙인으로서 가져야 될 성숙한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고통을 겪는 자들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는가? 한 사람의 아픔을 쉽게 이야기하면 안 되겠죠. 어떤 사람이 아프다 그러면 아이 그거 뭐 걱정 안 해도 돼, 뭐 걱정 안 돼. 뭐 위로한다고 하는 말이죠. 아, 병원에 가면 돼, 병원에 가면 돼. 맞는 말이죠. <laughs> 하지만 눈물까지, 눈물을 아는 이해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지식사회에서 살고 많은 정보 속에 살다 보니까 어떤 이론적인 결론을 잘 내릴 수 있고 이론적인 것들은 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정답, 해답을 몰라서가 문제가 아니라 그 해답대로 안 되는 것을 늘 고통스러워하잖아요. 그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이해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정답만 안고 살 때가 많아요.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이 되면 더 그럴 수가 있어요. 늘 우린 정답을 너무 잘하니까 정답만 이야기해요. 하지만 정, 정답에 이르는 과정이 얼마나 힘든 것인가. 우리가 이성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들의 감성에 대해서 보다 가까이 접근하고 그의 아픔을 같이 생각하는 것. 그래서 눈물에 대해서 말하는 자가 아니라 눈물을 아는 인생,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모델을 어디서 찾을 수 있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이 인간을 보시면서 어허, 너희들 힘들지? 그냥 염려하지 마. 이 정도가 아니라 인간의 그 죄의 아픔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직접 다 겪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친히 그 모든 것을 다 겪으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대가를 혼자 다 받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구원은 결코 가볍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고통을 다 껴안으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세상 돌아가는 이런 많은 일들을 보면서 너무나도 자기 입장에서 정답만 내리려고 하지 않고 내 정답이 이런데 왜 다른 사람들은 정답이 아니야 라는 그런 이론에만 너무 급급하지 말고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깊이 이해하고 그 사람이 힘든 일을 겪을 때 힘듦에 같이 동조하고 어려움에 같이 동조하고 기쁘면 같이 기뻐하고 하는 그런 마음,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의 삶이 보다 더욱더 감성으로 넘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